인간화 마우스 팀은 바이오 생태계의 감초다. 다 아시는 것처럼 감초는 모든 한약에 들어가는 한약재입니다. 한약방의 감초처럼 인간화 마우스 팀도 신약 개발 단계에 있어서 꼭 필요한 존재이고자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인간화 마우스 시험팀에서 수행하는 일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면역항암제 분야에서 면역관문 억제제, 그리고 항체 치료제, 그리고 세포 치료제 같은 이러한 첨단 바이오 의약품의 항암 유효성 평가의 개발 모델을 개발을 하고 분석법까지 같이 개발을 해서 항암 유효성 평가에 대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업이나 병원이나 학교에서부터 항암 유효성 평가에 대한 기업 수요가 있으면 저희들이 사전 컨설팅을 통해서 어떤 실험들을 진행을 해야 되고 어떤 분석 방법을 통해서 연구 결과를 도출해내야 되는지를 저희가 컨설팅을 같이 해드리기 때문에 저희들이 항암 유효성 평가를 단지 수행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이언스를 지원해 드린다는 생각으로 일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인간화 마우스라는 것은 사람의 조직이나 사람의 세포를 면역이 하나도 없는 마우스에 이식을 해서 마우스 안에 면역세포가 사람의 면역세포로 구성되는 마우스를 저희가 인간화 마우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험을 할 때 항암 유효성 평가를 예를 들면 사람의 면역세포가 있는 상황에서 저희들이 테스트하고자 하는 약물의 효과를 보는 것이 사람의 생리학적, 병리학적 관점에서 많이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암에 국한된 질병을 가지고 저희들이 지금 말씀을 드렸고요. 모든 질병은 기본적으로 면역세포와의 여러 가지 상호작용을 통해서 질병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인간화 마우스에 기초한 질병 모델을 만들게 되면 이러한 유효성 평가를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따라서 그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인간화 마우스의 활용도는 많이 올라갈 수가 있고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 최대 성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2021년도에 있었던 국내 최초의 CAR-T 세포 치료제 임상 승인이 이루어졌고, 1세대 항암제는 다 아시는 것처럼 몸에 전신적으로 투여를 하게 됩니다. 정상세포까지 타겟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독성이 강했고, CAR-T 세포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저희 몸속에 있는 T세포를 끄집어내서 그 T세포가 암세포만 타겟을 해서 찾아갈 수 있게끔 하는 세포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선택적으로 암만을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굉장히 적고 항암 효능이 굉장히 좋은 것으로 지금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2022년도에는 간암을 타겟으로 하는 항암 바이러스를 이용한 항암 유효성 평가를 저희가 지원을 해드려서 임상에 들어갔고, 그 다음에 미국 FDA 승인까지 얻어서 현재 임상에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첨단 바이오 의약품의 항암 유효성 평가를 통해서 다양한 실험들을 저희가 지원을 해드렸고, 현재 국내 임상 승인을 앞두고 있는 기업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세포배양실입니다. 이곳은 사람의 암세포와 사람의 줄기세포를 배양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의 오염을 막기 위해서 실험복으로 갈아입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운을 입었으니 들어갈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따라오시죠. 김은희 박사님, 현재 실험 중인 실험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전날에 저희가 종양세포를 배양을 했는데 오늘 그 종양세포 어느 정도 자랐는지를 지금 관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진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이곳은 인간화 마우스 구역으로서 청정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희들이 방진복을 입고 들어오게 됩니다. 배지영 선생님, 현재 진행 중인 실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지금 IBIS 스펙트럼을 이용해서 비침습적인 방법을 통해서 발광세포주를 이용한 유효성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유세포 분석 실험실이고요. 송찬현 박사님께서 진행 중인 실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현재 보이는 장비는 유세포 분석기라고 불리는 장비입니다. 유액 상태의 세포를 레이저와 형광을 이용을 해서 세포를 분석할 수 있는 그러한 장비입니다. 세포의 크기 및 세포의 조직 구성 등 여러 가지 특징을 한꺼번에 분석할 수 있는 그러한 장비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T세포와 B세포를 분석하고 있는 그러한 패널이고, 이렇게 패널을 제가 설정을 해서 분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저희가 인간화 간 마우스를 확립을 하였고, 그 인간화 간 마우스가 확립이 제대로 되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실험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마우스의 특징은 인간 간세포를 보유하고 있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람 간세포를 마우스에 주입을 해서 생착시키고 현재 생착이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를 지금 확인하고 있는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항암 유효성 평가를 포함하는 비임상 평가 같은 경우는 임상 시험을 들어가기 전에 그 마지막 관문으로서 테스트하고자 하는 약물이 임상에 접근할 수 있는 약물을 걸러낼 수 있는 마지막 관문 역할을 하고 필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약 개발에 있어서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저희가 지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비임상 시험과 신약 개발 단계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015년도에 국제실험동물인증협회로부터 ARAC이라고 하는 인증을 저희들이 시설과 관리 측면에서 획득을 하였고요. 그 이후에 식약청으로부터 그 우수 실험동물센터로서 저희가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비임상지원센터에서는 다양한 영상장비, 실험장비들을 모두 갖추고 있어서 한 사이트에서 유효성 평가와 안정성 평가와 여러 가지 실험들이 한 번에 이루어질 수가 있고 기업의 상위 단계 진입을 도우는데 첨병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의약품 중에서 가장 많이 활용이 되고 개발되는 부분들이 항암 부분이다 보니까 그쪽을 저희들이 집중해서 지금 지원을 해드리고 있지만 차세대 인간화 마우스가 또 개발이 되고 저희들이 그것들을 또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세대 인간화 마우스를 이용한 다양한 질병 모델들을 확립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가 되겠고, 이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저희 연구원분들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비임상지원센터에는 많이 능력자들이 많이 계십니다. 여러 가지 실험동물 분야에서 전문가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 실험적으로 연구적으로도 굉장히 실적이 좋은 분들도 많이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비임상시험과 관련된 실험들을 의뢰를 하고 싶으시면 저희 비임상지원센터를 믿고 전화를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띠링띠링.